어, 욕쟁이 또 만났네. 녹화 모드 들어가고요. 욕쟁이를 만나면 녹화를 해야죠. 언제 또 욕할지 모르니까. 어? 아, 아 실수. 부딪혔네 방금. 아, 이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. 여기서는 <clears throat> 쉴드 있으면 안 쓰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여기서 뺑글뺑글이 나오죠. 자, 얘를 세차게 박으면 한 방에 죽일 수 있습니다. 뭔 말인지 아시죠? 세차게. 내가 이 한 방의 박치기로 쟤를 완전히 보내버려야겠다. 아, 이거 패턴 변경됐죠 지금. 이렇게 가끔 편소 패턴도, 아, 패턴 변경도 가끔 생겨요. 그것 때문에 어려워지는 경우도 생기고. 아따. 네. 솔직히 좀 난관이었죠. 갑자기 패턴이 변경돼가지고. 원래 저 패턴 뒤에 저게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변형, 기출 변형처럼 패턴이 바뀌는 경우가 이렇게 있습니다. 밑으로 빠져줘야죠. 날파리가 밑에 있으니까. 항상 이런 거를 잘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. 어디에 뭐가 있고 내가 어디로 움직이면 이게 먹으면 되지는 건지 살 수 있는지. 어차피 여기선 쉴드 써야 돼요, 무조건. 여기서 총알 받으면서 날파리 제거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날라오는 총알들을 이용해서 쉴드가 끝나기 전에 박치기를 최대한 써먹어 줍니다. 쉴드 거의 끝나가죠.
일단 제일 중요한 건 집중이에요. 집중. 집중력과 암기력, 그리고 손의 반응 속도, 이렇게만 완벽하게 갖춰진다면 뭐 나보다 강한 사람한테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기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여기 날파리 나오니까 쉴드를 쓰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이거는 이연속 날파리거든요. 그러니까 쉴드를 막 쓰지 말고 최대한 아끼면서 진행하세요. 아, 근데 저도 지금 아끼는 거 좀 실패했네요. 방금 레이저 돌파 당해가지고 쉴드가 좀 줄었습니다. 그렇지만 당황하지 마시고. 아, 근데 데미지로 안 잡힌다. 당황해야겠는데? 어어어어 데미지로 잡아볼라 했는데 데미지로 안 되는 영역이네요. 조금 당황해야겠어요. Shield, shield, shield. 그렇지. 아, 나머지 쉴드 하나 남은 거로 정리하고. 아이, 실수. 실수했죠. 지금 실수를 두 번 정도 한 것 같은데, 음, 이 사람은 저 못 이겨요. 지금 네 번? 다섯 번 정도 만났는데 그냥 단순히 비행기 레벨만 높은 거라서 아마 백 번을 해도 저한테 한 판을 못 이길 겁니다. 뭐 이게 자만으로 하는 소리가 아니라요. 이 사람은 저한테 되게 무리하게 욕설을 했고 저는 그걸 보라고 알려줬지만 사과도 없이 몇 번이나 욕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보면 촬영을 계속 할 겁니다.